반갑습니다. 거제농사달인입니다. 오늘은 월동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무는 지금 이제 덮을 준비를 해야 돼요. 앞으로 12월 한 6일까지만 놔두고 12월 6일부터는 이 무를 완벽하게 이제 다 덮어야 돼요. 그래야 얼지 않고 이것이 구정 때까지 사용할 무입니다. 일부는 스티로폼 박스는 안 돼요. 아이스박스에다가 무를 저장하면 신문지에 싸갖고 아이스박스 쿨러에다 저장하면 내년 5월, 6월 달까지 끄떡없이 무를 싱싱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무를 저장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땅속에 묻는 방법도 있지만은 땅속에 묻는 방법보다 최고 좋은 것은 무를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부직포라든가 아주 두꺼운 이불로 두 겹으로 얼지 않도록 덮어놓은 것이 최고 싱싱한 무를 먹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또 집에다가 무를 뽑아 갖고 집에 아이스쿨러 박스, 정상적인 아이스쿨러 박스, 스티로폼 박스는 안 돼요. 아이스쿨러 박스 안에 신문지로 잘 싸갖고 비닐로 잘 해갖고 뚜껑 딱 닫아 놓으면 내년 6월 달까지 싱싱한 무를 먹을 수 있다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그 월동 배추를 납작하게 해가지고 먹는 방법이 있지만은 저희들은 월동 배추를 이렇게 알배추식으로 딱 해요. 지금 알이 지금 쫙 들고 있죠. 잘 들고 있습니다. 큰 배추는 알이 거의 알이 잘 들고 있어요. 배추 큰 것은 알이 빵빵하게 하루하루가 틀려요. 완벽하게 들고 있어요. 봐보세요. 엄청 커요. 엄청 엄청 땡땡해요. 거의 슈퍼배추 90% 수준에 도달했어요. 아주 땡땡하니 좋아요. 해풍을 맞아서 그러는지 아주 이 농산물이 좀 잘 됩니다. 거기에 농부의 정성인 것 같아. 제일 안 좋은 배추 두 개를 오늘 뽑아갖고 겉절이 해 먹으려고 합니다. 그것보다 이거 다 새가 뜯어먹는다고 했죠. 새가 다 뜯어먹기 때문에 이것 지금 오늘 대나무로 이제 한 10일 안에 이걸 덮으지 않으면 절대 안 돼요. 새가 겨울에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전부 다 뜯어먹어 버립니다. 꼭 겨울 구정 때까지 싱싱한 2월까지도 되죠. 싱싱한 봄동 배추를 맛있게 먹으려면 이것을 꼭 오지에서는 그물코 얇은 걸로 덮지 않으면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덮어 갖고 새가 짐승들이 뜯어먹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한 개가 안 남아요. 지금은 월동 준비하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 또 월동 준비는 또 시금치입니다. 배추가 진짜 잘 됐어요. 배추 오늘 두 개 뽑았어요. 제일 안 좋은 거 두 개 뽑았어요. 여기 제일 안 좋은 거 두 개 뽑았는데 한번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일 안 좋은 거 두 개 뽑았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앞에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게 제일 안 좋은 거거든요. 제일 안 좋은 거 두 개 뽑아갖고 겉절이 해 먹으려고 갔는데, 제일 안 좋기 때문에 그리 알고, 와, 그래도 막 기똥차네요. 집에서 제일 안 좋은 거 두 개만 뽑아라 했는데, 야, 진짜 알이 꽉 찼죠. 아, 품질 좋습니다. 저희 것은 이것보다 한 배가 더 커요. 한 배가 더. 이렇게 농사를 여러분들 보이는데 앞에서 한번 쪼개봤습니다. 이것은 이제 겉절이 해 먹으려고. 이 배추는 조금 잘잘한 거 이제 아이스박스에다가 보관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아, 배추 잘 됐죠? 좋습니다. 입자도 땡땡하고, 자, 이거 아직 클라면 당 멀었거든요. 지금 이제 다 큰 나이 클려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뽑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것도 땡땡한데 이것도 한번 쪼개볼까요? 여러분들 앞에 거제 농사달인 하여튼 농사는 잘 짓지. 아, 좋습니다. 아, 이것이 조금 더 좋네요. 이것이 5% 더 빵빵하게 들었네요. 이야, 배추 참 좋습니다. 이거 안 좋은 거 두 개 뽑았어요. 안 좋은 거. 지금 있는 것은 더욱더 좋아요. 좋죠, 배추. 아, 아침 이거 겉절이 해 먹으려고 지금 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가보겠습니다. 월동 준비 지금 하고 있죠. 여기 있는 지금 배추는 아주 좋아요. 엄청 좋아요. 다들 아까 여기서 제일 안 좋은 거 두 개 뽑았어요. 예, 안 좋은 거. 제일 안 좋은 거. 근데 나머지들은 완전히 막 품질 최상품인 것 같아요. 아, 세상. 야, 자, 이파리가 잎이 떡잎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방제 작업을 많이 안 했다는 것. 그것이 우리들 먹기 위해서 한다. 자, 아까 금방 그 월동 준비. 야, 양배추 봐봐요. 저 손 이상의 양배추가 잘 크고 있어요. 야, 이 돈으로 한산 못하죠. 이런 걸 한 번씩 볼 때는 건강에, 사람의 건강에 엔돌핀이 팍팍 돌아요. 내가 심은 이러한 농산물이 진짜 시장에 갖다 놔도 어떤 시장의 제품하고도 손색이 없다는 이러한 품질을 만들고 있다라는, 기르고 있다라는 것. 이런 것이 자부심입니다. 자, 이거 지금 이것은 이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이것도 다 덮었죠. 이거 그물로 다 덮었습니다. 이렇게 이거 안 덮어놓으면 전부 다 먹어버립니다. 미리 새가 묻기 전에 오기 전에 미리 다 덮었어요. 이것도 U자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일단 시간이 없기 때문에 U자로는 대나무 좀 긴 걸로 잘라 갖고 덮을 겁니다. 이래도 먹거든요. 이 구멍 사이로 이로 다 먹어요. 일단 이렇게 다들 월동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금치, 오지에서 나는 시금치 꼭 잘 덮어갖고 겨울에 구정 때까지 맛있는 시금치를 먹기 바랍니다. 자, 여기 잘 됐죠? 양파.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날짜 29일인데 11월 29일인데 거제농사달인 여러분들 농장에서 농산물 잘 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고, 월동 준비 지금부터 빨리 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블루코리도 엊그저께 따갔는데 좋아요. 이런 것들을 한번 조금뿐이 안 심거든요. 가족 친지들이랑 조금씩 나눠 먹을 수 있도록. 조금 이거 엊그저께 2개 빼갔어요. 이렇게 농사를 잘 짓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거제 농사님과 월동 준비하는 과정 함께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툭 잘 눌러주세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거제농사달인 밭에서 방금 배추를 뽑아왔습니다. 배추를 뽑아온 것 두 단을 제일 안 좋은 걸 뽑았어요. 그런데 알이 꽉 찼더라고요. 나머지들은 얼마나 더 잘 됐을까 걱정했습니다. 너무 좋은 거 뽑아갔다고 조금 한 소리 들었는데 그것이 최고 안 좋은 것이었는데 이렇게 배추가 좋습니다. 야, 가진 양념 해가지고 이렇게 겉절이를 하는데 정말 맛있겠죠. 야, 손놀림도 참 좋네요. 거기다가 무를 약간씩 납작납작하게 썰었습니다. 이야, 맛있겠습니다. 오늘 이거 해가지고 가족 친지들하고 또 나눠 먹으렵니다. 자, 오늘 또 진짜 배추가 다네다. 겨울 배추라 나왔고 역시 배추의 맛은 역시 겨울이에요. 여름 배추는 별로 맛이 없어요. 맛있네요. 정말 맛있네요. 깍두기를 한 개 먹고 싶네요. 진짜 진짜 맛있네요. 찹쌀 갈아갖고 하는 양념 정말 좋네요. 살짝 땡초 한 15% 정도 들어가갖고 하니까 더 좋네요. 자, 그럼 거제농사님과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수확한 배추 감사합니다.